그런 행복감이라는 거는 사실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것이고 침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 계엄 선포라는 게 그런 본질적인 부분, 인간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하려고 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폭력적인 방법, 반국가 세력이라고 운운하면서 그걸 억누르려고 한다는 것은 자유로운 생각, 평화로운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을 억누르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평범한 소중함이라든가 그 일상의 소중함을 제대로 느껴보지 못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얼마나 애쓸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이 얼마나 공허할까, 이런 생각 가끔씩 합니다.
단 하나의 사표 류혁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류혁입니다. 1년 전까지는 법무부에서 법무부 감찰관으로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12월 3일 날 계엄 선포 이후에 바로 사직서를 제출하고 그다음부터는 그냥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들 물어보셨을 것 같긴 한데 이제 그때 순간적으로 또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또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게 옳다라는 또 생각을 하셨잖아요. 어떻게 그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그리고 이 결정에 대한 판단하셨는지 궁금해요.
먼저 법무부 감찰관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법무부 조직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조직 내에서 규율 위반 행위라던가 또는 업무 시스템 같은 걸 점검하는 게 제 임무고요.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이라던가 이런 걸 세워서 판단하고 이런 게 통상적인 제 업무입니다. 사실 저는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가지고 서로 간에 생각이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일정한 범위 내에서 생각이 다른 정도는 충분히 저도 수용하고 그에 따라서 업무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계엄 선포라는 거는 지금 생각을 해봐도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계엄을 선포해야 될 만큼의 국가적인 위기 상황도 아니었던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실체적 요건이 부족했고, 절차적인 면에서도 볼 때 많은 국무회의라던가 이런 절차가 흠결됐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날 계엄을 선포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권위적인 모습, 위압적인 모습 이런 걸 보면서 이거는 민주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제가 여태까지 해온 일 그리고 살아온 과정과는 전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상황은 주어진 것이고, 제가 할 수 있는 길은 순응하거나 아니면 거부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이 남았는데 저는 그냥 거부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네. 맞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입장에서 이제 공감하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이런 게 직관적으로 딱 오더라도 이게 또 행동으로 가는 건 또 굉장히 또 다른 이야기잖아요. 사직서를 내시는 것 자체가 상징하는 바가 또 크기도 하고 이게 공직이다 보니까 그 일반 직장의 사직서랑은 또 무게감이라든지 또 책임감 이런 게 되게 또 다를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사직서를 내실 생각과 결정과 행동을 하셨어요?
저는 그 자리를 떠나는 게 제일 확실한 제 의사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감찰관 자리에 있었다면, 그리고 감찰관 자리에서 주어지는 조직 내에서의 임무를 조금이라도 수행한다 그러면 그것이 뭐 아주 작은 역할을 담당하더라도 계엄이 계속 이루어지는데 도움을 주는 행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직서를 내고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는 게 궁극적으로는 제 마음이 편할 것 같았습니다. 선택의 순간에 뭐 여러 가지 길이 있겠지만 결국은 원칙을 따르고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면 나중에 후회는 없더라고요. 살면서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을 많이 맞이했던 것 같은데 그날도 그런 차원에서 제가 결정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의 삶의 원칙에 부합되는 삶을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 충만하고 멋진 일이어서 진짜 이 결정이 인생을 되게 충만하게 할 것 같아요. 뿌듯하게 할 것 같고. 그래서 책에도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계엄 관련 회의라면 전 참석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계엄과 관련된 일체의 지시나 명령은 이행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사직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 사건 이후로 뭐 여러 언론에서 인터뷰도 하게 되고, 인터뷰를 하게 되니까 그런 말을 했었다라는 게 확실하게 이제 기억이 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 말을 할 때의 그 상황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저도 정신이 없었던 것 같고요. 너무 비현실적이고 참 혼란스럽고 어떻게 보면 좀 저로서도 엄청나게 긴장되고 떨리고 뭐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고 화도 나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막 이렇게 뒤엉켜 있었던 그런 순간에 그런 말이 그냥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또 법무부 내부에 있으셔가지고 또 입장, 상황 이런 게 다른 구성원들도 엄청 다양하게 있었을 것 같긴 해요.
네네.
근데 다들 이러한 딜레마가 한 번씩은 부딪히잖아요. 구성원으로서의 번뇌, 내가 가진 가치관, 원칙과 그 조직이 또 지향하는 바가 다를 때의 번뇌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지금도 그런 문제 있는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예, 예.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고 싶으세요?
조직 구성원으로서는 기본적으로 뭐 조직이 바라는 바를 그리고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야겠죠. 근데 때로는 조직이 도저히 개인의 가치관이라 그래야 되나? 세계관, 인생관과 반하는 그런 지시나 명령을 내린다면, 그리고 그게 뭔가 자기가 살아온 길과 어울리지 않고 자기답지 않은 길을 가라고 강요하는 그런 명령이나 지시라면, 그때는 뭐 그냥 조직에 순응하는 것보다는 훌훌 떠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마음을 비워버리는 거, 그런 마음가짐으로 뭐 근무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그 결단이 쉬울 수도 있었던 여러 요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 뭐 애들이 어느 정도 이제 자기 앞가림을 할 나이가 됐고, 아내도 항상 제 결정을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입장이었고, 또 그다음에 저도 사실 공무원이라는 신분으로 근무를 하게 된 것이 95년부터니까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 순간으로 돌아가 보면 어느 정도 조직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어느 정도까지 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무슨 자리에 연연하면서 제 가치관과 어긋나는 그런 명령이나 지시 그런 걸 수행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럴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명령이나 지시를 내리는 사람, 그리고 그걸 이행하려는 사람들과는 절연하겠다는 의사의 표시가 제 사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신의 인생관 이거를 지켜내신 거네요. 그래도 이제 모든 결정은 항상 그렇잖아요. 후회와 아쉬움이 남기 마련인데 후회나 아쉬움은 없으세요?
후회나 아쉬움은 전혀 없습니다. 결국은 내 생각에 충실하게 그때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누구보다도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고 마음 편하게 사람들을 만나고 다닐 수 있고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계엄이 성공했더라면 일시적으로 제가 많이 고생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해서 오랜 세월이 지났을 때 명예롭게 사람들 만나고 제 행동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그렇게 살 수 있으려면 결국 사표를 내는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저는 제 선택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딱 1년 지났는데 잊혀지고 희미해지긴 하겠지만 저자님의 역사 속에서는 정말 충만한 경험으로 남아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또 열어보니까 이 계엄과 이런 걸로 가려지는 그 인간 류혁의 모습이 너무 다채롭게 그려져서 되게 놀랐어요. 그 인간 류혁의 약간 모습은 엄청 자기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 나다운 모습? 이런 거를 되게 잘 지켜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표가 이제 그거에 대한 선택이기도 했지만 강철 마라톤, 프라모델 이런 거를 사실은 검사님이 한다? 이런 거는 <laughs> 생각도 못하는 일이긴 하거든요. 어떻게 이런 취미를 잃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지 이것도 되게 궁금해요.
사실은 이 마라톤도 그렇고 프라모델 만든다는 것도 그렇고 천문관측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조용히 자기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것들이 뭐 전반적으로 다 맞죠. 물론 뭐 마라톤이라든가 달리기, 철인 3종 뭐 이런 것들은 이 동호인들이랑 어울려서 하면 더 재밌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특징은 혼자서 조용히 뭔가를 생각하고 거기에 몰두하고 이러는 게 이 취미 특징이 아닌가 싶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자기가 몰두할 수 있는 거, 자기가 행복할 수 있는 거, 거기에 최선을 다하는 건데, 그게 제가 보기에는 프라모델이 제 첫 번째 취미입니다. 사실은 어렸을 때도 이 프라모델 같은 걸 만들면서 이렇게 몰두하다 보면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조용하게 자기 자신에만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너무 저한테는 소중했고, 그 이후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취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취미들을 선택하게 되는 기준은 항상 그 프라모델을 만들 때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취미들. 결국 하는 일은 다 다르지만 마음 상태는 모든 취미에 있어서 똑같았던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근본에 있어서는 제 마음의 평온함, 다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행복감, 그게 제 취미 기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책에도 강철 마라톤 하실 때 죽도록 힘들었지만 밤새도록 달려 아침을 맞이하던 순간은 잊을 수 없을 만큼 행복했다라고 하셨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약간 남들이 이렇게 행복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조직에서는 승진일 수도 있고 영업일 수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자기가 느끼는 그 행복감을 잘 유지할 수 있는지, 계속 존중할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해요.
맞습니다. 뭐 사실 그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은 뭐 승진이라던가 뭐 혹은 뭐 이렇게 인사발령이라던가 이런 순간에 뭐 일희일비 안 할 수가 없죠. 또 조직 생활을 하면서 그런 뭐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사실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보면은 조직을 떠나면 많은 것을 잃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취미 생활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특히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한 2006년, 7년 그 무렵부터 했던 것 같은데 일에는 최선을 다하고 저에게 진짜 진정한 뭐 어떤 돌아갈 곳으로 취미 그리고 또 취미와 관련돼서 만나는 전혀 이해관계와 무관하게 만나서 해온 인간관계, 그걸 갖다가 저는 항상 중요시했습니다. 사실 직장에서 만나는 선후배들과의 인간관계도 중요하죠. 그런 그 직장에서의 선후배 관계를 떠나서 친하게 지내는 선후배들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항상 저는 생각을 했던 것이 언젠가는 뭐 직장을 떠나야 되는 것이고 그 취미생활에서 느끼는 행복감, 그게 절대적이거든요. 모든 고민이 있더라도 달리기 한 5km 정도만 뛰고 나면 그런 고민은 없어졌다.
와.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뛸 수 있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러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에 대한 아쉬움, 다른 사람과의 비교 이런 거는 전혀 저는 생각을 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책에도 뭐 제가 느꼈던 감정을 솔직히 썼지만은 뭐 골프라든가 테니스라든가 이런 승패를 갖는 겨루는 경기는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달리기라던가 스스로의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취미에서는 승패가 없어요. 기록이 어쨌든 간에 완주했다라는 그 쾌감은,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쾌감은 이건 누구하고 비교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와.
그리고 뭐 별을 보고 느끼는 그거, 그 별이 그 자리에 있고 내가 가까이 다가갈 수는 없지만 그 별을 지금 보고 있다는 그 느낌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행복감이라는 거는 사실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것이고 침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 계엄 선포라는 게 그런 본질적인 부분, 인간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하려고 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폭력적인 방법, 반국가 세력이라고 운운하면서 그걸 억누르려고 한다는 것은 자유로운 생각, 평화로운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을 억누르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평범한 소중함이라든가 그 일상의 소중함을 제대로 느껴보지 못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얼마나 애쓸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이 얼마나 공허할까, 이런 생각 가끔씩 합니다. 나도 이렇게 행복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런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취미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운동이라든가 달리기, 뭐 자전거, 수영, 뭐 이런 공통의 목적을 통해서 만났지만 직업이 너무 다양합니다. 뭐 택배 배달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뭐 경찰관, 선생님, 정말 다양한 직업들이 있지만 그런 직업과 무관하게 서로 어울리면서 열심히 운동하다 보면 사람마다 각자 이렇게 열심히 자신의 행복에 그리고 자기 자신에 충실하기 위해서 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갖게 되거든요. 너무 존경스러워요. 자기 생활을 충만하게 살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존경스럽기도 하고 공감이 가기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긍정적인 감정들이 막 느껴진단 말입니다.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사람은 다 똑같고 서로 간에 뭐 지위고하라던가 뭐 남녀노소 뭐 이런 걸 따질 필요가 없고 서로 간에 자신의 삶에 충실한 사람이 아니냐, 그리고 자신의 행복이 무엇이냐를 고민하는 사람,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검사님이셨는데 공대생이셨다고. 이것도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어떻게 공대생에서 법조인으로서의 꿈을 가지고.
아유, 적성에 안 맞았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공학 이 공부라는 게 저한테 제가 살면서 이게 저한테 적성이 맞는 게 아니지 않나 막 이런 생각 처음 해봤던 길이었던 것 같아요.
음,
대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갈 그 무렵, 그때가 가장 고민이 심했던 것 같고요. 그 무렵에 정말 우연치 않게 법학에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이 적성에 맞지 않은 공대 공부에 대한 탈출구로서 사법시험을 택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책에서도 법조인의 꿈을 꿨던 게 전자기학이 너무 어려워서.
이런 생각까지 했던 것 같아요.
음.
만약의 경우에 내가 몇 번을 다시 태어나서 전자기학에 몰두한다고 해서 내가 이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
와.
저는 그게 벽으로 느껴지고, 근데 재밌는 거는 저는 그때 당시에 저희 과 친구들에게 물어보진 않았는데 과 친구들 얘기가 자기들도 힘들었다 그러네요.
음. 아,
저는 뭐 이 책에 썼지만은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어떻게 뉴턴 때문에 당신이 실망할 수 있냐고. 그렇게 위대한 과학자가 당신을 실망.
음.
저는 공부라는 거는 중학교 때는 고등학생이 저보다 공부 잘하는 건 고등학교를 갔기 때문이고, 대학생이 저보다 많이 하는 것은 대학교를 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저도 그 정도의 교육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그런 훌륭한 업적을 이룬 위대한 인물들처럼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깰 줄 알았어요. 그렇게 단순한 그냥 정규 교육 과정을 차근차근히 밟아 올라가는 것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지적 수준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준 사람이 뉴턴입니다.
와.
뉴턴이 이렇게 위대한 발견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단순하게 고등교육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 위대한 지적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인데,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니까.
네.
그러니까 뭐 실망할 필요도 없었는데 사실 진정한 실망을 깨닫게 해준 것은 전자기학입니다. 전자기학은 제 전공과 관련된 것인데 거기서 그렇게 큰 좌절감을 느끼면서 내가 이 공부를 계속해도 되나? 이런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된.
그때도 약간 또 하나의 사표였네요. 같은 맥락에서 좀 꿈과 진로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다면 좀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으세요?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정말 마음 내키는 길을 가는 거. 요즘 세상을 보면 옛날과 달라서 어떤 길을 가든 자기 길에 충실하게 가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 주변에는 뭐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런 일을 하면서 행복할까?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하면서 운동이든 뭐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아주 충실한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이 어떤 길이든 간에 본인이 마음에서 가라고 하는 길을 쫓아서 가는 거, 그리고 사회적인 객관적인 가치나 판단 이런 거에 끌려서 선택을 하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차원에서 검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원하는 직업이 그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런지 저도 제 애들한테 이 길을 가라 이런 식으로 강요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저와는 아주 무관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또 좋은 롤모델이 되어주시니까 뭐 자기다움에 충실하고 그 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또 자녀분들이 보고 또 따라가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검찰이 이제 또 사라지잖아요.
사라지죠.
기분도 좀 그러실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때요?
검사라는 직업, 그리고 뭐 검찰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면서 국민들한테 여러모로 실망감을 드렸고, 사실 직접 수사라는 분야에서 공정성을 의심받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이 책에도 썼습니다만 검찰에 있는 근무했던 이 검찰 직원들이라든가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본인의 권리라든가 억울함을 호소하지 못하는 사람에게까지 최선을 다해서 과연 일어난 일이 어떤 일이었고 이 사람의 억울함이 무엇인가를 풀어주려고 애썼던 그런 노력들은 있었거든요. 그 평범한 노력들을 했던 그 기능, 그런 국가 기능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능은 뭐 기관의 명칭이 어떻게 바뀌던 기관의 역할이 어떻게 바뀌던 간에 온전하게 보존되었으면 좋겠고요. 그게 온전하게 보존되어야만 검찰 혹은 이런 수사기관의 문을 두드리게 되는 일반인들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검사로서 이렇게 오랜 시간 또 함께 해주셨었는데, 저자님께서 좀 꿈꾸시는 세상의 모습 또는 저자님이 꿈꾸는 저자님 본인의 삶의 모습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그 일상, 자유로운 생각을 할 수 있고 자기 생각에 충실하게 살면서 평범한 사람들이 일상을 소중하게 가꾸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요즘 보면은 뭐 경제 수준도 나아지고 사회가 좀 더 살기 좋아지고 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다양한 취미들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재미있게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들어주는 여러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런 다양한 모습들, 그리고 그런 다양한 모습들에 대한 그 포용이라고 해야 될까? 다양한 생각, 그리고 창의적인 생각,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난 1년 동안 뭐 쉽지만은 않았습니다만 아직도 그 순간을 돌이켜보면 아찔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지난 1년간 뭐 제 개인적으로 보면은 쉽지만은 않았지만 잘 버텨낸 것 같고요. 아직도 그 법무부를 떠나던 그 순간의 모습이 좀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동안 제가 겪어온 일, 그리고 일상의 소중한 추억들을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책을 썼는데요. 뭐 재미있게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진정한 행복이 뭔지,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알려주신 것 같아요. 정말 귀한 지혜와 경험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